자, 우리 슈퍼드라이 아사히, 우리 이공일팔 년 새해를 위하여! 위하여! 아, 좋습니다. 이게 제가 사실은 말씀드리면 이 강의는 제가 사실은 할 수 있는 강의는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어떤 강의를 하더라도 여러분 들으시면 알겠지만 제 강의의 자랑이라고 하면은, 자랑이라고 하면은 제가 어디 인터넷을 갖고 와서 짜집기해서 강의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 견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책을 열심히 공부해서 가는 강의입니다. 저는 누가 뭐라 그래도 열심히 공부해서는 열심히 공부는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습관이었고 열심히 공부해서 물론 틀릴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었지만 근데 그것도 뭐 자, 모두 자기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하겠죠. 근데 또 저는 뭐 틀린 건 제가 잘못한 거고 백 퍼센트. 그리고 근데 열심히 강의하고 준비하는데 요번 강의는 사실 그런 강의는 아닙니다. 저만의 독특한 의견이 있는 강의는 아니고요. 그럴 자리도 아니고 오늘은 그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저도 몰랐던 우리 술에 대해서 저도 저보고 사람들이 많이 그래요. 저보고는 제가 술 좋아한다 그러면 잘 좋아하는데 저는 취미가 이거밖에 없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조나단이 저 태어나서 스키장을 아직 한 번도 못 가봤어요. 네, 골프 한 번도 안 쳐봤고요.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뭐 하고 사는지 모르시겠죠, 그죠? 등산도 한 번도 안 갑니다. 제가 가본 산은 지리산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동부증권 신입사원 때 극기훈련 간 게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무등산, 무스키, 그 다음에 무골프, 또 뭐 있죠? 뭐 일체 아무것도 안 합니다. 배우는 기회가 없어갖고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으셨을 때 중요한 게 그걸 배우셔 놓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안 배워놨기 때문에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개인에 대해서는 그러면 어? 깜짝 하시잖아요. 그래서 사실 취미생활이 없어요. 그래서 취미생활이 얘밖에 없습니다. 얘를 되게 좋아합니다, 저는. 우리 술들 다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술에 대해서 종합 정리 세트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리 장자가 멋있죠? 항상 이 친구 말처럼 멋있는 게 없어요. 술 취한 사람의 정신은 완전한 상태이다. 이 서구를 앞서가는 사고방식이죠. 서구, 러셀, 이 둘 다 대철학자지만 음주는 일시적인 자살이다. 이거보다 얼마나 멋있어요. 그래서 장자 얘기를 따왔습니다. 술에 취한 자는 술에서 떨어져도 다치긴 할지라도 죽진 않는다.
왜 그러느냐? 그는 술에 탄 것도 의식하지 못하고 떨어진 것도 의식하지 못하는 것이다. 야, 이게 또 장자 강의 안 할 수가 없죠. <laughs> 동양철학 강의하고 싶어 미치겠어요. 돈이 안 돼요. <laughs> 장자. 도가의 가장 기본적인 핵심의 사상은 뭡니까? 여러분, 무조건 도가는요, 상대론적 인식론입니다. 그러니까 상대주의적 관심이 아니라 상대론적 인식론이 도가의 가장 기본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그죠? 코끼리는 큽니까? 작습니까? 가장 기본적인 거죠. 인간이 보면 크지만, 그죠? 고래가 보면 작다. 이게 상대론적 인식론의 출발입니다. 그래서 장자가 얘기하는 건 마음의 평정을 얻기 위해서는 항상 남의 입장에서 봐야 된다는 거죠. 그죠? 남의 입장에서 봐야 된다. 그래서 크고 작음이 없고, 예. 그 다음에 많고 적음이 없다라는 게 우리 이제 노장의 도덕경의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하여튼 엄청 큰 물고기가 있습니다. 이름이 곤이라는데 실제로 그 곤은 아주 중국에 있는 작은 물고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역발상적인 건데, 그러니까 진짜 술에 취한다는 건 그건 거죠. 죽음과 삶, 놀람과 두려움이 그의 가슴 속에 스며들지 않으므로 어떤 물건에 부닥친다 하더라도, 그죠? 술 먹고 나서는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는 술에 의해서 완전한 정신, 우리 오늘 한번 완전한 정신 상태에 돌입해 봅시다. 일시적인 자살하지 말고요. 완전한 정신 상태에 돌입해보는 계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한 정신 상태. 우리가 취하는 건 바로 저놈 때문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왜? 이걸 딱 봤는데 저도 고등학교 졸업한 지가 오래됐잖아요. 저걸 화학식으로 못 쓰겠더라고요. 자, 화학식으로 써보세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거부터 먼저 쓰는 거더라고요. 그죠? 씨 투, 그 다음에 붙은 거 쓰는 거죠. 그래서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 <laughs> 오랜만이죠. 그죠? 저걸 까먹었었어요. 자, 썼지만 또 이름은 까먹었죠? 네, 그래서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에탄올이다. 그래서 우리 여기에는 전부 다 뭐가 있습니까? 에탄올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뭐를 사랑하는 거예요? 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알고 보면 에탄올을 사랑한다. 에탄올하고 비슷하지만 사랑했다간 큰일 나는 거 있죠. 뭐겠습니까? 메탄올을 사랑했다. 우리는 바로 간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에탄올을 마시면 에탄올이 이제 오에이치가 하나 떨어지게 된다 그러죠. 그래서 그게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아세트알데히드가 돼서 이제 이게 뭐를 일으킨다. 여러 설이 있습니다만 숙취를 일으킨다 그러죠. 난 한 잔만 마셔도 여러분 얼굴이 빨개진다. 있으십니까? 그럼 왜 그러느냐? 저 아세트알데히드가 됐잖아요. 그죠? 술을 먹으면 분해가 돼서 간에서 분해를 합니다. 아세트알데히드가 됐는데 하나를 더 떨어뜨려서 아세트산이 돼야 되는데 그걸 못 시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계속 저게 머리 남아있기 때문에 힘드신 겁니다. 그래서 한 잔만 드셔서 얼굴 빨개지는 사람은 안 드시는 게 좋다고 그러죠. 한국 사람 많은 경우가 있고 옆에 분이 드시면 됩니다. 자, 아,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한번 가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메탄올이죠. 자, 여러분, 아, 이게 공부하면 재밌는 게 맥주가 있고요. 아, 맥주보다 맥주가 있고, 이제 이게 하얀, 이게 우리 있습니다. 하얀, 이 빼갈이죠. 백주가 있습니다. 이게 둘 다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힘든 게 어느 거죠? 그렇죠. 훨씬 맥주가 힘들죠. 똑같은 알코올 도수를 먹으면. 이게 더 힘들다는 분은 이거를 맥주만큼 마셔서 그렇습니다. 원인은 간단합니다. <laughs> 원인은. 똑같은 알코올량을 갖다 먹었을 때, 우린 그건 다 아시죠, 이제. 왜냐하면 다 인터넷에 나오니까. 폭탄주 먹으면 빨리 취하는 이유는? 예, 많이 먹어서죠. 섞어 먹어서가 아니라. 예, 섞어 먹어서가 아니라 많이 먹게 되니까. 예, 알코올 도수에 의해서 정확히 비례해서 취합니다. 알코올 도수에서 비례해서 안 취하는 경우는 뭐냐면 샴페인 먹어서 그렇습니다. 탄산을 먹으면 빨리 취하는 거죠. 그러지 않을 때는 기본적으로 다 도수에 의해서만 취합니다. 도수에 의해서만 취하죠. 그래서 맥주도 좀 빨리 취하는 게 탄산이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제 몸이 빨리 취하죠. 우리 술 중에서 폭탄주 중에서 요새 또 뭐도 섞어 먹었습니까? 네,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섞어 먹고, 심지어 여러분 뭐예요? 우리 페라, 페리에 섞어 먹잖아요. 그럼 이제 확 가는 거죠. 몸의 흡수가 빨라지니까. 자, 그리고 메탄올 있고 포름알데히드. 그래서 여러분 메탄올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나오는 거죠. 숙취를 느끼는 원인을 설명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에탄올이 분해된 아세트알데히드가 남아서 그렇다는 설이 주류설이고요. 또 하나는 술을 만들 때 에탄올만 있는 게 아니라 메탄올도 조금씩 형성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적으로는 메탄올이 영 점 일 퍼센트를 넘으면 안 된다 그럽니다. 그 미만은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증, 이거는 무슨 주라고 그럽니까? 우리 다 발효주죠. 이거는. 이건 무슨 주가 되겠습니까? 증류주고요. 근데 발효주에는 메탄올 성분이 좀 더 많이 남아있답니다. 왜냐하면 메탄올이 끓는 점이 더 낮거든요. 메탄올은 오십육 도인가 그렇고요. 에탄올은 칠십팔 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증류를 시키면 뭐부터 날아가겠습니까? 메탄올부터 날아가죠. 그래서 증류주에는 메탄올 성분이 더 적게 들어가 있습니다. 메탄올 성분이 더 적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예, 아침에 숙취가 더 덜하겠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메탄올 성분이 아직 뭐예요? 증류를 안 시켰기 때문에 좀 더 많겠죠. 그래서 좀 더 빨리 아침에 숙취가 더 많이 느낀다. 그럼 이걸 먹고 아침에 숙취를 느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방송국에서 말씀드렸는데, 예, 다시 한 잔 더 마시면 된다. 그럼 왜 그렇다, 여러분? 예, 왜 그러냐면 이제 다시 간이 메탄올을 분해하려고 마음 먹었다가 에탄올이 들어오니까 일단 다시 에탄올을 분해를 하는 거죠. 그래서 메탄올을 까먹기 때문에 일단 우리 몸은 다시 정상 상태로 돌아온다. 그래서 아침에는 해장술을 꼭 하시는 게 좋다.
근데 실제로 우리 조상의 선조고 저도 마찬가지로 왜 술 진짜 아침에 힘들 때 술 한 잔 딱 먹으면 좀 편해지잖아요. 속도 편해지고 몸도 편해지고 그런 걸 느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역시 야, 이게 장난 아니구나. 해장술이 에탄올이 메탄올 억제해서 숙취를 막아준다. 아, 이 조주하는 모습, 그죠? 해장술이 뭐예요? 조주. 딱 이 조주 한 잔이 세상을 바꾼다. 이제 술은 다 아시겠지만 알고 보면 술은 이제 우리 우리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 현대 그런 현대 요새 동물 그 육류 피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죠? 그분들한테 가장 좋은 게 이제 완전히 순수한 순식물성 음식이니까. 그죠? 그래서 순식물성 음식이라 물론 동물성으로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근데 동물성으로 만들 수는 있는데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 술은 알고 보면 다 이거 뭐 마시는 겁니까, 여러분? 다 이거 설탕이죠, 설탕. 모든 술은 다 설탕물입니다. 그죠? 예, 아까 보셨지만 다 당이 변해갖고 에탄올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마시는 건 전부 다 뭐다? 전부 다 설탕 먹는 겁니다. 설탕을 갖다 뭐 한 거죠, 우리가? 멋있게 얘기하면 발효고 더 정확하게 썩힌 거죠. 그래서 우리 술을 갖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설탕 썩은 물이다. 정상적인 가장 맞는 말이 바로 술은 설탕 썩은 물이다. 그래서 설탕 썩은 물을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린 그거를 발효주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설탕이 우리 음식 중에서 들어가 있는 게 뭐 있습니까? 고기에는 설탕이 없잖아요. 그래서 만들기가 어려운 거죠. 그죠? 단 고기 있어요, 여러분? 단고기 드셔본 적 있으세요? 아, 단고기라는 건 또 북한 분은 또 개고기로 알아드시겠네. 근데 고기가 달진 않죠. 단맛이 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만들 수는 있지만, 그래서 여러분 만들기 어렵고요. 육류 중에서 만들 수 있는 건 고기보다 더 단 게 있죠. 먹으면 고소한 게 뭐 있습니까? 젖. 네, 그래서 우유로는 여러분 요구르트도 만들지만 당연히 요구르트도 섞인 거잖아요, 우유로. 그래서 여러분, 예, 우유도 설, 뭐요? 술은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단맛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지방 답니까? 삼겹살주 들어보셨나요? <laughs> 그런 거 못 들어봤죠. 오겹살주 못 드셔보셨죠? 그래서 당연히 만들 수가 없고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건 식물로 만드는 거죠. 그럼 식물 중에서도 단계 들어가 있는 게 어떤 게 있겠습니까? 그렇죠. 과일. 그러면 이제 그거는 과일주라고 그러고요. 또 하나 뭐가 있겠습니까? 곡물이 있죠. 그럼 그거는 곡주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발효주라는 건 당연히 과일주나 곡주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산소가 없어지면 뭐가 되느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모든 식물에는 뭐가 있습니까? 단맛을 내는 포도당이라는 게 있죠. 이 포도당이 뭐로 나눠지는 겁니까? 에탄올과 이산화탄소, 가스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 열량이 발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술만 먹으면 살이 찐다, 빠진다? 어우, 왜 그러세요? 술은 여러분 뭐래요? 공갈 알코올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술만 먹고는 살이 찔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술 먹고 살찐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게, 그럼 여러분 알코올 먹고 살쪘다는 사람 들어보셨어요?
그잖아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알코올 먹고 어떻게 살이 찝니까? 불가능한 거죠. 알코올 먹고 살이 찔 수 있는 방법, 순수 알코올을 먹었어요. 그 사람이 살이 찌겠어요? 아침에 일어나서도 백 도씨짜리 순수 알코올을 갖다 주사로 맞아보세요. 살이 찌나? 찔 수가 없죠. 칼로리가 없기 때문에. 다만 술을 마시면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갖다 더 빨리 하기 때문에. 또는 술 먹을 때 뭐예요? 고칼로리 안주를 먹기 때문에 살이 찐다는 요인이 나오지. 여러분 아주 간단하잖아요. 알코올 중독, 중독자 중에서 비만 중독자가 어디 있어요? 영화에서 안 보세요? 드라마에서 안 보고? 아침 드라마에 보면 뭐가 됩니까? 꼭 깽판 아버지가 나오잖아요. 야, 술 갖고 와! 뚱뚱한 아버지 하나도 없습니다. 깡마른 아버지가 부를 뿐이에요. 야, 술 갖고 와! 아버님 안주라도 좀 드시면서 이 새끼야 내가 술 먹으라 했지 안주 먹으라 했지. 그래서 술만 먹고는 살이 안 찐다. 그래서 여러분 포도당이 있으면요, 이게 효모죠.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가 효모를 모르는 경우도 많은데, 야, 이스트라고 그러잖아요, 이제 서양용어로. 그래서 이 효모가 이제 이건 단백질인데, 얘네가 이제 산소가 없으면, 산소가 없어지면 효모를, 그러니까 술 만들 때 꼭 효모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술 만들 때 제가 혹시 틀린 게 있으면 여러분 또 이공계나 이걸 전공하신 분 꼭 나갈 때 꼭 지적해서 방송에 안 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이게 효모가 있으면은 효모가 이제 산소가 없어지면 자기 배양을 하기 위해서 포도당을 분해시킵니다. 설탕을 분해시키는 거죠. 뭐 설탕만 있는 게 아니라 과당, 자당이 있겠죠. 당을 분해시키면 에탄올, 이산화탄소, 에너지가 나와서 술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술 만들 때 우리 어르신들 어떡합니까? 밀봉하잖아요. 그죠? 밀봉을 해두게 되면은 이제 우리 그 안에 있는 효모가 에탄올을 갖다, 당을 갖다 에탄올과 이산화탄소를 만드는 겁니다. 어때요? 좀 재밌으십니까? 네, 우리 술은 관심이 많으시니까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뭐예요? 술은 우리가 알다시피 발효주가 이제 먼저 먹은 거죠. 그래서 무슨 주가 있겠어요? 과일주가 있고 그 다음에 곡주가 있을 겁니다. 자, 과일주부터 가보죠. 제일 대표적인 과일주 뭐가 있겠습니까? 와인이죠. 자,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단, 어, 진짜 나 과실주 만들어 본 적 있다. 손으로 보시면 되잖아요. 어, 무슨 과실주 만들어 봤어요? 매실주 어떻게 만들어요? 그렇죠. 설탕을 퍼붓어요. 와인만 설탕을 안 퍼붓습니다. 예, 우리 당 이름을 무슨 당이라고 그래요? 너무 간단하잖아요. 그리고 포도 보면 괜찮아요. 껍데기에 뭐 붙어 있습니까? 예, 하얀 껍데기, 그게 효모거든요. 그래서 효모랑 당이 저절로 있기 때문에 안 넣어도 됩니다. 그래서 포도는 그냥 인류가 최초로 먹은 술을 항상 다 뭐라 그래요? 와인과 맥주 중에서 와인, 맥주인 설도 있지만 와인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떻게 발견했다고 그럽니까? 우연히 포도가 썩는 것을 보고 이렇게 나오죠. 그 이유가 간단합니다. 그래서 다른 과일주는 우리 친구가 조교 얘기했지만 뭐를 퍼붓는다 그래요? 좀 다음부터 얘기할 때는요, 우리 오마이스쿨의 품격을 생각해서 설탕을 퍼붓는 게 뭐예요? 설탕을 다량으로 뭐 이렇게.